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피부와 신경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인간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쌓인다든지 또는 여러가지 외부적인 자극을 받으면은 쉽게 피부가 망가집니다. 1차적으로 눈에 보이는 피부에 먼저 영향을 주지만 내부적으로 인체의 신체 그 모든 조직과 기능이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요? 이것을 한번 원인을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평온한 상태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뭔가 어려서부터 가정일로 인하여 슬픔이나 좌절을 겪는다든지 고통 속에서 삶을 살다 보면 시달리게 됩니다. 인체의 전체 신체 기능이 시달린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요? 그러면서 장수해야 될 수명까지도 갉아먹게 됩니다. 일찍 단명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내부의 장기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일찍 노화가 된다든지 병든 장기로 바뀌게 됩니다. 또 그것은 그대로 우리 피부에 나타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근원적인 문제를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두세 살 되면은 아무거나 만집니다. 이게 무엇인가 하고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손이 움직여서 꽉 줍니다. 그 물체를 왜 줄까요? 촉감이라는 감각, 즉 말초신경을 통해서 이게 무엇인가를 느끼는 것이고 이거를 뇌에 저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빨리 나는 태어나서 이 주변 환경 속에서 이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알려고 하는 본능입니다. 그것은 이 피부, 즉 뭔가 물체를 만지려면 피부를 통해서 자극을 받아 말초신경이 그 정보를 분석 정보를 뇌로 전달을 해주면 뇌는 분석을 합니다. 분석하고 다시 그 정보를 신경을 통해서 내려보냅니다. 중추신경은 이제 허리, 목뼈부터 허리뼈까지 있는 게 중추신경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옆으로 뻗어나간 건 다 말초신경입니다. 그 말초신경에서 취득한 정보가 그 중추신경을 타고 뇌로 가고, 뇌에서는 분석을 하고 다시 중추신경을 통해서 말초신경으로 보내서 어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또한 그 물체의 개념이나 본질만 알게 해주는 게 아니고 그것이 차갑거나 뜨겁거나 아프거나 하는 냉온 촉통을 또 알게 해주는 것이 말초신경입니다. 거기에 한 번 더 나아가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제 어른이 돼서 이제 여러 가지 주변 환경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럼 신경이 날카로워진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 시달립니다. 신경이 예민해질수록 엄청난 정신적인 고통이 뒤따르게 되고, 이로 말미암아 인체 장기를 전부 공격을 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노화되고 병든 그 모든 장기들은 다시 피부에 나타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젊어서 나이 건강하고 젊은 나이에 이제 결혼을 해서 남녀가 삶을 살게 되면은 정자가 난자세포를 만나 임신을 시작하게 됩니다. 1주 지나 2주째까지 난자는 이제 분할이 되죠. 정자가 들어오면은 분할이 돼서 2배수, 4배수, 6배수, 8배수 이렇게 분할이 되다가 2주째 되는 그 순간부터 2주째까지는 외배엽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내배엽이 있고 중배엽이 있는데 그 외배엽에 신경과 피부가 붙어 있습니다. 신경과 피부가 일란성 쌍둥이처럼 딱 붙어 있다가 2주가 지나서 3주째 되면은 다시 중배엽과 내배엽이 형성이 됩니다. 그럼 2주 이후부터는 그게 이제 분화가 됩니다. 신경은 신경대로, 피부는 피부대로 분화가 되지만은 이 신경이 피부하고 붙어 있다는 것은 피부 안에 신경세포가 있다는 뜻입니다. 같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만 따로 기능을 하는 게 아니라 신경도 같이 피부를 따라서 기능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만졌어요. 딱딱하다, 단단하다 하고 느낍니다. 피부를 통해서 자극을 받아서 말초신경이 바로 어디에 있냐면은 이 피부 표피가 있고 표피 바로 밑에 진피가 있습니다. 이거 뭐 0.8mm 정도니까 1mm가 안 돼요. 표피는 1mm가 안 되고 그 바로 진피 윗부분에 말초신경이 있습니다. 그 말초신경을 타고 중추신경을 거쳐 뇌로 가는 것입니다. 또 뇌는 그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서 아, 그 딱딱한 것이다 하는 것을 또 다시 중추를 통해 말초신경으로 보내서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모든 자극은 피부를 통해서 신경이 뇌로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가 분석하고 또 그 정보가 온 것을 분석해서 다시 내려보내고 명령을 하고 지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경을 쓰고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에 많이 쌓이게 되면은 이거 역시 바로 피부에 반응이 나타난다는 결론입니다. 내부 장기에도 반응이 가고 많은 장기를 망가지게 하지만 그거 역시 피부에도 동시에 나타나고 그걸로 인하여 주름살도 더 빨리 생기고 깊어지고 쭈글쭈글해지고 쉽게 어디에 병이 있나 하는 거를 다 드러나게 됩니다. 피부에 드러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인체 일지인데 만들어진 이 인체를 잘 사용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랫동안 장수하고 건강하게 또 살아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지상 목표라고 한다면은 일찍 죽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은 제 수명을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은 이 신경 쓰는 일입니다. 이 신경 쓰는 일을 다른 말로 풀어서 해석하면은 스트레스를 쌓는 겁니다. 예를 들어 40, 30 나이가 들어가면서 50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비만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가 나오고 비만이 되면 그걸로 끝난다면 괜찮아요. 물론 성인병에 걸린다 하더라도 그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를 많이 쌓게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몸이 비만한 데다가 스트레스까지 중첩이 되고 만성 피로가 같이 겸해서 오면은 반드시 제2형 당뇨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 내부 장기, 특히 췌장의 인슐린 분비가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게 당뇨병입니다.
그만큼 이 스트레스라는 것은 신경 쓰는 것이지 않습니까? 장기도 무너지지만 피부도 같이 덩달아서 쉽게 노화가 되고 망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피부의 생리 기능이 다 망가져서 일반 사람보다 훨씬 더 빨리 늙는 변화가 나타난다든지, 예를 들어 간을 망쳐버렸다 하면 얼굴에 눈 밑에 검어진다든지 여러 가지 현상이 벌어지듯이 신경을 통해서 피부 안에, 피부에 있는 신경을 통해서 그 피부의 그 증세가 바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다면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지상 목표가 돼야 되겠죠. 평균 수명만 80세, 90세로 길어진다고 해서 잘 사는 건 아니거든요. 중요한 것은 평균 수명이 아니라 건강 수명입니다. 내가 60세부터 질병이 왔다 하면 이제 80세까지 살았다. 그러면 60에서 80세 20년 동안 병석에 누워있든지 병을 가지고 살았다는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은 웰빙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지못해 내 인체가 병원의 치료라든지 약물에 의해서 수명만 길어진 것이지 건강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냐면 우리의 평균 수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 수명이 중요합니다. 이 건강 수명이 오랫동안 유지하려면은 인체 장기 기능이 오랫동안 건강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 대부분의 인생입니다. 왜? 외부의 자극이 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내 개인적인 외부 자극을 또 받는다든지, 가정에서 여러 가지 불행한 일이 닥친다든지, 또는 친구와 이웃과 사회로부터, 또는 국가가 정부가 정치하는 정치꾼들에 의해서 요새는 스트레스가 많이 받지 않습니까? 또 요 근래는 이제 팬데믹 상황으로 인하여 <clears throat> 일도 못하고 집안에 갇혀있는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되다 보니까 가정 안에서도 불화가 생기고 그것이 짜증으로 연결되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이러면 장기가 망가지고 피부도 같이 덩달아서 망가진다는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인체 장기가 망가지면 맨 먼저 표시가 나는데 그게 피부고, 피부 중에서 특히 얼굴 피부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온몸의 전신 피부 중에서 얼굴 피부로 대부분 내부 장기의 기능이 망가졌다는 것이 표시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훌륭한 내과 의사들은 들어오는 순간, 환자가 들어오는 순간 목진을 먼저 합니다. 눈으로 먼저 얼굴을 관찰을 해요. 그 환자의 얼굴 빛에 따라 얼굴 색상이나 얼굴의 모든 피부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인체 장기가 어디가 안 좋다는 것을 목진을 통해서 많이 잡아냅니다. 그만큼 얼굴 피부에 인체 장기 기능이 좋다 나쁘다 하는 것이 표시가 된다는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근원으로 간다고 한다면은 난자의 외배엽의 신경과 피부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피부 안에 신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란성 쌍둥이가 돼서 나중에 분화가 되는 것 뿐이지 결국은 신경 쓰면 쓰는 대로 피부가 망가진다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보다도 저 사람은, 저 여자는, 저 남자는 한 10년 빨리 늙은 것 같아. 나이는 젊은데 어떻게 한 20년 이상 얼굴 보면은 늙었지 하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실제 나이보다도 더 많이 들어 보이는 얼굴이라고 한다면은 장기에도 문제가 많다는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그 장기를 어느 정도 치료를 하고 완치를 하게 되면 얼굴도 좋아진다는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35년 전부터 지금까지 연구한 것은 근본이 여기가 있습니다. 오장육부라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인체의 모든 장기, 조직이 오장육부가 건강하게 해줘야 되겠다. 그러면은 병들어 있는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활기찬 모습으로 삶을 잘 살아갈 거 아니겠냐 해서 항상 그것을 목표로 하고 35년간 연구에 매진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지혜를 받아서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먹는 거, 바르는 거. 이거는 왜 그러느냐? 먹는 거, 바르는 것을 개발하는 원 근본 목적은 어디가 있는가? 건강수명, 즉 건강미인을 창조하겠다는 건강수명을 오랫동안 유지하고자 하는 그 목적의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 목적만을 위해서 지금까지 35년을 매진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직업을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인체에 대해서 무신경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중고등학교 대학을 거치는 동안 의학이나 약학을 전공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특히 중고등학교 때는 생물학 시간에 인체를 많이 배우지 않습니까? 그 배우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건강하게 잘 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 피부와 신경에 관한 이야기를 했지만은 인체의 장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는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알아야만이 자기 몸을 스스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잖아요. 모르면은 전혀 내가 어디가 아픈데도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서 나중에는 그것이 큰 질병이 돼서 그걸로 인하여 단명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 우리 조상들이 무지하면 사람을 죽인다. 다른 사람만 죽이는 게 아니라 무지하면 나까지도 죽이는 거거든요. 내 자신을 죽이는 게 무지입니다. 무지. 오늘날 이 사회가 상식이 없이 몰상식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만 알아요. 자기 기득권. 정치가 다 그래요. 패거리들. 자기 기득권의 이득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만 사는 인간들이 모인 게 정치권이지, 말로는 국민을 생각한다고 하고 선거 때만 되면 국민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겠다, 뭐 서울시민, 부산시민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은 입 발린 소리는 잘합니다만은 뚫고 들어가 보면은 자기 기득권을 위해서 또는 자기의 권력과 명예와 탐욕을 위해서 하는 것 뿐이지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는 정치꾼들이 몇 명이나 있냐는 겁니다. 거의 없어요. 눈을 씻고 봐도 거의 없어요. 파당을 이뤄서 자기 당만 생각합니다. 또 자기 개인적인 야망만 이루려고 날뛰고 있는 것이 정치권입니다. 거기에 휩쓸려 들어가 버리면은 사업하는 사람, 종교하는 사람 반드시 멀어져야 됩니다. 물론 잊어버리고 살 수는 없지만은 가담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러면 정치꾼이 되는 것이거든요. 가담한다는 것은. 그럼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나 뭐 종교생활이나 포기를 해야 됩니다. 포기하고 가담하세요. 근데 포기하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가담하지 마시고, 또 가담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TV나 이런 뉴스를 보면은 들어오는 것이 맨 스트레스밖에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속이 보이잖아요. 저 거짓말 하는구나. 저 사람이 우리를 스트레스 쌓게 하는구나. 내 사업과 내 삶의 모든 균형을 깨트리는구나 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보고 듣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 몸을 공격합니다. 내가 스트레스 안 쌓일 수가 없어요. 눈으로 본 자극을 받았잖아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어요. 다 자극을 받아서 말초신경을 치고 올라갑니다. 중추신경을 타고 뇌로 올라가서 뇌가 그 분석을 하고 하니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이래서 단명하는 것입니다. 평온할 날이 단 하루라도 있다고 한다면 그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 같은 경우는 극단적으로 10한 2, 3년 전부터 TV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안 본다 하더라도 핸드폰이라든지 다른 인터넷의 뉴스라든지 안 볼 수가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또 듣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스트레스를 계속 내가 받으면서 왜 외부의 환경이 나를 죽이게 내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어지냐는 것입니까? 나는 싫어요. 하지만 외부에서 오는 자극이 보고 듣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건 신경을 치는 거거든요. 신경을 치면 피부가 빨리 늙고 내 몸의 장기까지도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혈액 중에 아드레날린이라든지 호르몬이 불균형 상태가 되고 부신피질 호르몬도 엄청 많이 만들어집니다. 장기가 다 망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인체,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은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부모를 통해서 내가 태어난 것인데, 성인이 되던 즉시 외부 자극을 받아 그걸로 인해서 내가 빨리 죽게 된다고 한다면은 내가 어떤 이 인생을 살았는가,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를 먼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왜 다른 사람들이, 정치꾼들이 왜 우리를 죽이냐는 것이죠. 국민을 평안하게, 편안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유지시켜 줘야 되는데 그 평화 속에는 악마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 평화 뒤에는 악마가 숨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120년까지 살아야 할 우리 인체가 60, 70도 못 돼서 죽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부지기수고 그로 인하여 온 가족이 슬픔에 얼마나 많이 노출이 되냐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을 슬프게 하고 또 좌절시킵니다.
이런 점에서 내가 오늘 잠깐 외부 자극이 신경을 통해서 피부와 인체 장기를 망가뜨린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다 연관이 돼 있어요. 피부뿐만 아니라 인체 모든 장기와 세포들은 하나의 소우주입니다. 우주 전체가 내 안에 있어요. 내 안에. 그렇기 때문에 유기적으로 전부 정보가 공유하고 있어요. 피부와 신경세포가 서로 공유하듯이 내 몸의 장기나 조직들도 각 세포별로 서로 정보를 주고받아요. 따로따로 세포가 혼자 살 수가 없어요. 공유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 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잘 만들어진 인체인지를 우리는 잘 아시고 깨달았으면은 잘 내 몸을 건강하게 오래 살도록 유지하려고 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건강하십시다. 감사합니다.